딱딱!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은 이렇게 고사양이죠.
오공구공 들어가는 거?
어, 오공구공 들어가는 거. 보드는, 아, 이분 나이 많던데. 오십 대?
그 정도?
메인보드는 팔칠공이, 메모리 육십사 기가, 파워 천이백 와트, 쿨러는 이거 딥쿨에서 나온 건데 미스틱 후속 나온 거고, 그래픽카드 보여드릴게요. 이거 제가 쿨러를 바꿔놨어요.
수랭이구나.
어, 근데 그 이분이 전 영상에서 그 케이블 타이 그게 마음에 안 들었나봐. 그래가지고 케이스를 저 안테 걸로 바꿨어.
아.
그래가지고 이제 여기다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 쿨러 끼고 이렇게 하는 거죠. 준비해 보겠습니다. 씨피유는 구천팔백 엑스예요. 쓰리디 엑스예요. 엑스 쓰리디 진행하겠습니다. 딱딱! 케이스 앞에 뜯어가지고 이 케이스거든요.
네.
전면에서 뺐어요. 빼고 뺀 게 이거고요. 여기다가 샌드위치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. 그래픽카드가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.
수랭 선이 그렇게 막 거슬리진 않겠네요.
아, 건드리지 않죠. 이렇게 하는 거고, 그러면 이것만 일단 조립해 놓을게요. 이거 다 뺀 다음에 너무 빡센데? 아니, 싸구려가 안 들어갔네. 케이스 마음에 들어요. 네 개만 더 꽂을게요. 이 사장님은 이걸로 뭐 하실까?
고사양 게임?
게임 하실라나? 번거롭죠. 아, 아시겠지만 팬 방향 되게 중요합니다. 바람 나오는 거하고 나, 들어가는 거하고 잘 맞춰서 해. 살짝 뜨네. 샌드위치니까 더 좋겠죠. 씨피유는 어차피 열 안, 많이 안 받으니까 샌드위치 앞에서 뜨거운 바람 들어와도 상관없어요. 다 한 것 같은데 느낌이? 이거 하니까?
거의 이게
하, 핵심이지. 핵심이긴 해. 막 기분이 좋아졌어요. 다 한 것 같아요. 난 이게 반대로 안 바뀔까봐 걱정했거든. 그럼 팬을 다른 걸 껴야 돼. 얘는 되, 되더라고. 이게 조금 걱정됐어. 좀. 난 해보기 전까지는 사진하고 스펙만 가지고는 확신이 없어요. 마지막 한 개. 나 여기도 팬이 있죠. 네. 시작하겠습니다. 이게 케이스가 이육만 원? 아니, 소비자가 이걸로 한다고 고민을 많이 했더라고.
안텍 케이스가 대부분 괜찮은 것 같아요.
근데 많이 찾아봤지. 이게 될 건지 안 될 건지. 솔직히 나는 그냥 십팔로 또 하고 싶었는데.
식상하니까.
아니야, 소비자가 이제 그 영상 본 거야. 손 꼬이는 게 싫은 거야.
천백만 원 그거.
어. 아시는 거 아니야? 오케이, 됐고요. 그 다음에 바로 수냉 쿨러 껴야 될 것 같은데. 아, 근데 쿨러 추가가 없어서 너무 좋다. 뭐 해놨어요. 저는 이렇게 포장지가 종이로 다 해야 되는 게 좋은데 그런 쿨러가 좋아요. 이렇게 우레탄으로 되어 있는 거.
처리하기가 애매해요, 쓰레기를.
아, 참, 저 어떻게 하지? 그 댓글 보니까 다 대부분 전기 문제라고 거의 확답 하던데.
쿨러 다 꼈죠?
쿨러 다 꼈고 쿨러에는 유에스비 꼈고요. 그리고 저는 이렇게 쿨러가 하단으로 이렇게 가는 걸 개인적으로 좋아합니다. 깔끔해요. 이게 쫙 두 개 그래픽카드 시켜주라고 딱있다. 이렇게 가봅시다. 일단 이제 여기 오면 여기다가 꽂으면 돼요. 세 개는. 그리고 이거는 보드에다 꽂을 거고 넘어갔네요.
지금 파워를 끼는데 파워가 여기 앞에 달리네요.
그리고 modular 끼기 쉬우라고. modular가 이렇게 뒤로 되니까 개별해야 아닌가?
신기하다. 개배려. <laughs> 이건 아닌 것 같은데?
아니다. 여기 맞잖아. 이렇게 하고 아닌가? 아닌가 본데?
아니.
아, 근데 이걸 거꾸로 돼 있어. 이렇게 들어가야 돼. 파워 나서 껴볼게요.
라지, 라지.
어우, 이렇게 배려 좋습니다. 이렇게 하면 여기서 바로 로드.
이건 좋네. 밥 먹고 올까요?
오케이.
딱딱! 네. 그래픽카드까지 꼈고.
야, 이거 봐봐. 딱 완벽하죠, 이번에는.
이번엔 아예 안 보이네요.
아, 안 보이죠?
네.
이렇게 따가지고 딱 이렇게 나이스하고 메모리 끼면 끝입니다. 기대됩니다. 작품이에요. 예.
기대 만땅.
어색해.
네?
여기 있는 거 어색하다고 이거. 오케이, 짠.
뭐 알지비 빵빵한 게 아니라 어, 무난하네.
알지비가 없어. 어. 어. 지금 메모리 걸려 있는데 메모리 넘어가겠지.
일단 마무리하겠습니다.
어.